이번 주는 상담 주간이라 무척이나 지쳐 있었는데 상상 하나를 해보았다. 나 대신 제갈량이 상담을 한다면? 검소한 깃털 부채를 들고 촛불 아래 조용히 미소 짓는 제갈량. 부모님이 물으셨다. 다른 아이들은 한글을 잘하죠? 저희 아이는 통 공부엔 관심이 없네요. 제갈량은 조용히 부채를 접으며 말했다. 물이 바위를 뚫는 것은 힘 때문이 아니라 끊임없이 떨어지는 물방울 때문이지요. 지금 하나하나 배워가는 중인데 무엇이 걱정이십니까? 부모님이 또 물으셨다. 형제끼리 너무 싸우는데 친구들과도 많이 다투나요? 공명이란 서로 다름을 이해하는 데서 비롯되옵니다. 지금은 다툼 같지만 장차 가장 깊은 우정을 쌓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엔 이렇게 말했다. 유비는 이런 말을 했지요. 천하의 큰 일은 세 사람이서 함께하면 이룰 수 있다고 합니다. 어머님과 아이와 저 선생님이 있으니 이룰 수 있겠지요. 와, 실화냐? 나 지금 감동으로 퇴근 못해.